첫 번째 동작 스키 점프입니다. 하나, 둘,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후. 40초, 20초 동안 진행될 거예요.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20초 휴식. 두 번째 동작은 사이드 런지예요. 오른발을 뒤로 쭉 뻗어주면서 옆구리 쭉 늘리고 오른손이 왼손끝하고 만나시면 돼요. 준비, 시작. 후, 하나, 후, 둘, 후, 셋, 네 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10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네 개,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네 개, 후, 다섯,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오케이. 휴식. 세 번째 동작은 크로스 점프예요. 크로스 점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배 힘 꽉 잡아주시고, 그쵸. 동작 진행하시면 됩니다. 40초, 20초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개, 후, 후, 다섯, 후, 후, 여섯, 후, 후, 일곱, 후, 후, 여덟, 후, 후, 아홉, 후, 후, 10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10개. 그쵸? 후. 다 유산소로 구성돼서, 호흡을 계속 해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후. 그 다음 동작은 점핑 잭 변형. 점핑 잭 변형 동작입니다.
하나, 둘, 그쵸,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그쵸, 하나, 둘, 하나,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10개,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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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마지막, 오케이. 그 다음 동작, 버피 변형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숨이 홀떡홀떡 넘어가죠. 마지막 동작.
화면을 남겨주십시오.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점프. 셋, 둘, 점프. 넷, 둘, 점프. 다섯, 둘, 점프. 여섯, 둘, 점프. 일곱, 둘, 점프. 여덟, 둘, 점프. 아홉, 둘, 점프. 10개, 둘, 점프. 하나, 둘, 점프. 둘, 둘, 점프. 셋, 둘, 점프. 넷, 둘, 점프. 다섯, 둘, 점프. 여섯, 둘, 점프. 마지막 점프. 이렇게 5가지 동작 3세트 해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